삼십 대 직장인 이 음식 안 먹으면 장이 고장납니다. 삼십 대인데 벌써 장이 늙었다고요? 삼십 대에 직장생활 한다고 하루 종일 앉아있느라 힘드시죠? 먼저 달토끼 두 번 누르고 복 받으세요. 운동은 줄고 식사는 대충 때우고 스트레스는 쌓이기만 하니까 어느 순간부터 화장실에서 오래 앉게 되고 배가 자주 더부룩해집니다. 사실 이건 장이 보내는 노화 신호일 수 있습니다. 이럴 땐 장이 좋아하는 음식부터 제대로 먹어줘야 합니다. 귀리 오트밀, 장 속을 부드럽게 쓸어주는 식이섬유 덩어리, 김치 요거트, 유산균으로 장내 환경 정리, 바나나, 유익균의 먹이인 프리바이오틱스가 풍부, 아보카도, 건강한 지방 섬유질로 장을 부드럽게 코팅, 렌틸콩, 병아리콩, 변비 예방 포만감까지 한 번에. 이 조합들 바쁘더라도 아침이나 점심에 꼭 한 가지씩 넣어보세요. 지금 챙겨야 사십 대의 장이 웃습니다. 이 정보 나만 알기 아깝다면 가족이나 친구에게도 꼭 알려주세요. 구독하시면 더 많은 건강 꿀팁 함께 나눌 수 있어요.